0이 아닌 제 실수 ABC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단 가조건을 보면 ABC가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대요. 그러니까 B를 그냥 우리가 AR이라고 하고 C를 AR제곱이라고 해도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럼 이제 나 조건이랑 연관을 시킨다면 A 곱하기 AR은 자, AR의 제곱이 된다. 자, 그러면 A제곱 R 마이너스 AR 제곱은 0이다. 이렇게 되니까요. 자, AR로 묶으면 AR 곱하기 A 빼기 R은 0이다 라는 식을 얻어낼 수가 있죠. 그러면 AR이 0이던가 또는 A랑 R이 같던가 이렇게 되죠. 자, 근데 만약에 AR이 0이라면 A가 0 또는 R이 0인데, 자, 문제 처음 조건 보면 0이 아닌 제실수 ABC라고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절대로 AR이 0일 수는 없겠죠. 즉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관계식은 A랑 R이 같다. 여기까지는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다 조건을 연관시키면 되겠네요. A랑 R이랑 같으니까 자, 세수 ABC를요. A, 그 다음에 A제곱, 그리고 A세제곱 이렇게 써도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제 다 조건과 연관시키면 A 더하기 3B, B가 A제곱이에요. 그럼 3A제곱 더하기 C제곱이, C가 A세제곱이에요. 그럼 A세제곱, 얘가 마이너스 3이다. 즉 A에 관한 3차 방정식 풀라는 얘기네요. 자, A세제곱 더하기 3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3은 0 이렇게 되죠. 자, 그래서 조립제법 써야겠네요. 1, 3, 1, 3. 자, 마이너스 3 넣어볼게요. 그러면 1 곱하면 마이너스 3 더하면 0 곱하면 0, 1, 마이너스 3. 자, 딱 되네요. 자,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A 더하기 3 곱하기 A제곱 더하기 1 얘를 곱하면 0이다 이렇게 되죠. 실수니까 얘는 절대로 0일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따라서 A 값이 마이너스 3이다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A는 마이너스 3이고요. B는 9가 되겠죠? C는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7이에요. 그래서 세 개를 다 더하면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자, 6에서 마이너스 27이니까 마이너스 자, 얼마인가요? 6, 6 마이너스 27, 마이너스 21이죠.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